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22장 16절로 31절까지 이 말씀은 성도답게 사는 삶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그 의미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성도답게 사는 삶. 그 의미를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 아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또 하나 더 있지요. 무엇입니까? 알게 되었다면 그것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정말 성도답게 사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답게 사는 삶은 알았다고 고개를 끄덕이는 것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고개를 끄덕였다면, 내 입술로 아멘을 외쳤다면 그 다음 중요한 건 뭡니까? 그 깨달은 바 은혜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실천이 없다라고 한다면 사실 성도답게 사는 삶은 반밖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 잘 살피면 결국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의 핵심은 무엇이냐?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신 것을 지키는 거예요. 아주 실생활적인 것이고 내 삶에서 정말 어디에선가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서 그것을 지켜나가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삶, 그것은 이 세상의 다른 사람과 그 어느 누구와 견주어도 사실은 전혀 뒤지지 않아야 됩니다. 아니, 오히려 더욱더 이 세상 사람들에게 거룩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세상 사람과 비교했을 때 그들이 반할 만한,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16절에서 31절 여러 가지 도덕적인 삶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 도덕적인 삶, 내가 어떻게 잘 지켜서 성도답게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가장 중요한 정신이 무엇일까? 우리 31절에 그것이 나와 있습니다. 성도답게 사는 삶의 가장 중요한 정신, 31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찾으셨죠? 자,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아멘. 앞부분에 가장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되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처럼 되라는 게 아닙니다. 처럼이 아니고 거룩한 사람이 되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거룩한 사람이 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 배어있는 이 세상적인 습관들, 그런 것들이 사실 거룩한 하나님의 원칙으로 바뀌는 데에는 사실 만만치 않은 시간과 때로는 시행착오와 때로는 자기 자신이 무너지는 자괴감을 느끼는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으로 우리가 세워져 가는 거죠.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사람처럼이 아니라 거룩한 사람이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당장은 거룩한 사람이 되기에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부족하다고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기 위해 예배를 드리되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리는 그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 애쓰며 예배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고, 그 예배를 통해서 깨달은 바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삶의 현장에서, 다른 말로 바꾸면 내 육체적 삶의 현장에서 그 순전함과 받은 바 은혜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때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서는 영적인 은혜와 그 거룩함이 지켜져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예배드림과 내 삶이 절대로 나뉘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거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앞부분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죠. 남녀 간에 부적절한 관계가 있었다면 결혼을 통해서 그것을 책임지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꾸어주고 또 어렵고 힘든 사람 도와주기 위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원리도 하나님께서 다 말씀해 주십니다. 결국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은 말이 아닌 하나님 말씀을 행함에 달려있다. 고개 끄덕인다고 하나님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지요. 자, 그럼 도대체 고개만 끄덕이지 아니하고 하나님 사람이 온전히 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조금 강론으로 들어가서 우리 좀 살펴보십시다. 자, 우리가 읽을 말씀 두 절인데요. 21절 말씀하고 29절 말씀입니다. 29절, 21절 그리고 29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21절 말씀 먼저 읽습니다. 자, 시작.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자, 우리 29절로 갑니다. 너는 내가 추수한 것과 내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디하지 말지며 네 처음 난 아들들도 내게 줄지며. 아멘. 자, 우리가 21절과 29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21절 말씀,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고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29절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것, 약속한 대로 온전하게 드리라 하는 것이지요.
이 21절과 29절 말씀을 잘 살펴보면 바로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사회적인 측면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속에는 나그네들도 있고 어렵고 힘든 이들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와 같이 나그네와 과부와 고아와 사회적으로 약자인 자들, 그들에게 우리가 압제하거나 혹은 그들에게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잘못된 혹 정말 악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한 가지 29절은 무엇입니까? 신앙적 측면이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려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두 부분을 함께 지키고 함께 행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사회적인 측면과 신앙적인 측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딱 합치됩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지요. 이 둘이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처럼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서 하나님의 아들, 딸 되게 해주시고 축복해 주셨으니, 내 몸을 살려주셨으니 하나님 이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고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마음 먹고 신앙으로 결단하고 행동에 나아가기 시작할 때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인생으로 세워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기억하십시다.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신앙 정체성은 절대로 분리돼서는 안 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 성도가 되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은 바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약속한 바대로 순종하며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면은 정말 우리의 거룩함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세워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행동이 곧 우리가 누구인지를 세상에 보여주게 됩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제사장 같은 나라가 되기를 우리가 간절히 원한다면 그것에 걸맞는 행동을 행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기억하십시다. 성도답게 사는 삶, 하나님 앞에 내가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사람은 입으로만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그 믿음을 실천하는 자임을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랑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사랑으로 베풀어 주신 축복받은 하나님의 사람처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게 될 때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그 거룩함이 온전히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오늘 주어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새벽 저희들을 부르셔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성도답게 사는 삶, 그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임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거룩함, 나의 믿음의 정체성이요 삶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하나님, 입술로 고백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듯이 믿음 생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답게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고 오늘 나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한 사람이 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